10월 21일 버스킹 예배를 하나님께 올리겠습니다. 먼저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도 이 자리에서 예배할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이 예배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길이며 모든 환경의 주인 되심을 나타내는 증거입니다. 크고 광대하신 나의 하나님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온 땅이여 주를 찬양하라. 온 백성들아 주를 기뻐하라. 주님 홀로 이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주님만이 이 예배의 주인공이시며 주님만 사랑합니다. 주님께만 영광 돌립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첫 곡은 만복의 근원 하나님에 대해서 찬양할 건데요. 찬양의 가사에 보면 광대하신 삼위의 하나님이라고 나옵니다. 쉽게 말해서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이 하나님 한 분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 또한 육체와 혼, 그리고 영혼이 있습니다. 이 육체, 생각, 영혼이 모두 진실이라는 한 사람입니다. 이처럼 성부, 성자, 성령이 삼위의 하나님이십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 하나님을 만복의 하나님, 언약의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 크고 가까운 하나님, 자비의 하나님에 대해 듣고 나아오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심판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싫어합니다. 오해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어 죄사함을 받아야만 천국에 갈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보내셨고 믿으라고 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진짜 목적은 심판이 아니라 세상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입니다. 여러분, 천국은 정말 있습니다. 죄로부터 돌이켜 하나님께로 나아오는 자들이 생명을 받은 자이며 하나님께로 피하는 자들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예수님 믿고 하나님께로 나아오시기를 바랍니다. 만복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만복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찬양해 광대하신 삼위의 하나님 크고 가까우신 자비의 하나님 곤고한 자여 기뻐하라. 찬양해 언약의 주 선하신 하나님 주께로 피하니 복 있는 자들아 그 입술로 주 찬송하라. 만복의 근원 하나님 성삼위일체 주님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열방이 주를 찬양해. 저 천사여 찬송하세. 온 맘을 목소리 높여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찬양해 광대하신 삼위의 하나님 크고 가까우신 자비의 하나님 곤고한 자여 기뻐하라. 찬양해 언약의 주 선하신 하나님 주께로 피하는 복 있는 자들아 그 입술로 주 찬송하라. 찬양의 광대하신 자비의 하나님 크고 가까우신 자비의 하나님 곤고한 자여 기뻐하라. 찬양의 언약의 주 선하신 하나님 주께로 피하는 복 있는 자들아 그 입술로 주 찬송하라.
선물이에요. 와나카샤 후후후 이나카샤 해 세권 아나카사하하호호호 이나나나카카카 라나카샤하하 오나카샤 이나카샤하하 우나카샤후 우나카샤헤 이나카샤하하 와나카하후 이나나나카카카 라후나카카케세 우나카샤후 다 때려 죽여버려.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우나카샤후. 아, 신나갑시다. 잊어버리지 말아요. 선물이니까. 우나카샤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이나카샤 히히 와나카샤 후후후 우나케메헤헤 라으라카샤 우나카샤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이나카샤 후후후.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신청곡이요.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아멘.